진해성에게 받은 생일 선물을 공개했습니다. 진해성은 영탁의 생일을 맞아 톱칠과 공연 일정 때문에 영탁에게 선물을 보낸다. 진해성으로부터 선물을 받은 영탁은 진해성의 따뜻함에 감탄하게 된다. 영탁의 매니저는 부정 논란으로 절망하고 좌절하던 시절 진해성으로부터 많은 격려와 관심을 받았다고 폭로했다. 진해성은 스케줄이 없는 날에는 영탁의 집에 놀러가서 저녁을 먹곤 했다. 랜덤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낸 영탁씨. 그리고 또 다른 소식이 있습니다. 영탁은 마지막 생일에 진해성의 애정 선물을 받고 만족했다. 영탁은 생일 선물로 준 후드를 입고 고마움을 표시했다. 영탁은 마지막 생일날 진해성으로부터 특별한 선물을 받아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진해성은 톱질과 함께 공연 일정으로 바쁜 와중에도 영탁에게 선물을 보내는 시간을 가졌다. 이로 인해 영탁은 동료로부터 관심과 애정을 받은 것에 감격하게 된다. 영탁의 매니저는 부정적인 논란으로 힘들고 우울했던 시절 영탁이 진해성으로부터 많은 격려 관심을 받았다고 폭로했다. 진해성은 공연 일정이 없을 때 영탁의 집을 방문해 함께 놀고 저녁을 먹곤 했다. 이는 진해성이 영탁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과 따뜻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다. 영탁이 진해성으로부터 받은 선물은 후드티로 그는 이 선물에 매우 만족한다. 영탁은 선물 받은 후드를 입고 진해성의 애정과 관심에 감사를 표하며 끊임없이 고마움을 표시했다. 힘든 시간을 보내며 진해성에게 뜻깊은 생일 선물을 받은 영탁은 진해성처럼 멋진 동료가 있어 뿌듯하고 고마웠다. 진해성의 진심 어린 행동과 애정은 영탁에게 인생과 직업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과 믿음을 더한다. 영탁과 진해성의 특별한 관계에 대한 또 다른 소식도 전해졌다. 두 사람은 함께 일하고 음악에 대한 열정을 나눈 후 진정한 친한 친구가 되었다. 그들은 항상 서로를 지원하고 음악적 경력에서 꿈과 포부를 공유한다. 영탁은 진해성이 자신에게 큰 영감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는 진해성은 멋진 남자일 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기꺼이 들어주고 격려해주는 동반자라고 말했다. 종종 독창적이고 개인적인 음악 협주곡을 함께 만들었다.